안녕하세요. 고영준의 가요 산책입니다. 아, 여러분, 요즘 정말 아주 너무너무 답답하시죠? 뭐 코로나 때문에 영업시간도 단축, 또 영업을 못하는 집도 엄청 지금 많습니다. 참 이거 정말 보통 일이 아닙니다. 하지만 우리 다시 굳게 일어나야 됩니다. 어, 우리 그 한국 사람들이요, 흥이 많습니다. 노래를 좋아하고, 이제 우리가 반도 국가잖아요. 이태리도 반도 국가인데 또 이태리 사람들도 아주 그 노래들을 잘해요. 그리고 특히 우리 이제 대중가요에 보면은 각 그 지방을 또 이렇게 상징하는 노래들이 많죠. 어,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우리 그 서울 다음에 또 제이의 도시가 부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여러분들 이 답답하고 또 날씨도 좀 후덥지근할 때 여러분들을 모시고 시원한 바닷가로 한번 여행을 떠나볼까 합니다. 자, 잘있거라부산항입니다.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같이 부르세요. 흥겹게 불러보겠습니다. 아, 잘있거라 부산 항구야, 미스김도 잘 있어요. 미쓰리도 안녕히 온다는 기약이야. 잊으려 하마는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, 버리지 마라. 아, 또다시 찾아오마 부산 항구야.
아, 잘 있거라 부산 항구야. 미쓰긴도 못 잊겠어, 미쓰리도 못 잊겠어. 만날 때 반가웠고 그리워해도 날이 새면 헤어지는 사랑이지만 사랑이지만 아, 또다시 찾아오마 부산 항구야.